코 뺏겼어요, 코.
어, 코 뺏겼다고요?
네.
누구 같아요?
사, 아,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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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
나이스 가요, 걸로.
옵차 킬게요.
열여섯 명.
예, 마다 키고 옵, 옵차 킬게요.
아직, 아직 멀어요, 좀.
예.
네, 코 찾았어요?
예. 너네 뭔데? 네, 얘네는 잡아봐요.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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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예, 마다 했어, 마다 했어.
N으로 빼, N으로 빼요. N으로 빼. N으로 빼.
애들 올라와요, 애들 올라와요.
예, N으로 빼.
계속 워킹.
Walking, walking, 어, 조심, 조심. 포지션 잡아요, 포지션 잡아. Healer 뒤쪽에 있고, 탱커 앞에.
뛰어온다, 걸러 온다, 온다, 온다.
에, 에, 에. 조심, 조심, 조심. D, D 그거예요. D mace야, D mace. 조심해. 잡을게요. 저희, 저희, 아, 역클립 볼게요. 그아 있죠? 그아, 그아, 그아 디펜하고 D mace예요. D. 적 D mace야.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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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아, 저희 clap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아, 예. 디펜, 바로 디펜 봐줘. 바로 디펜 봐줘. 예. 그 다음에, 예, 안쪽, 안쪽, 안쪽 비비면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예, 이 방향, 이 방향으로 빠지면서, 이 방향으로 빠지면서 살짝, 살짝, hold, hold.
얘네 그거 뺐어요, 얘네 그거 뺐어요, 지금.
예, 자리 hold, hold. 예, 들어갈 거예요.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cool 몇 초야? 이 cool 있죠?
얘네 스킬 빼놨어요, 지금.
예, 오, 사, 삼, 이, 일. 앞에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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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볼 수 있어. 안쪽, 요, 여기 왕관, 왕관. Clap. 아, 좋아 있구나.
뭐야.
오케이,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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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일로가 붙었어.
아, 지금.
예, 주디, 주디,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다음, 다음, 다음.
Heal, heal 해줘.
우리, 우리가.
바로 볼게요, 바로 볼게요. Clap, 이, 이쿨 on, 이쿨 on.
사 초, 십 초.
안쪽, 안쪽, 왕관 봐.
제가 한번 모을게요, 모을게요, 한번.
예, 모아줘. 모을게. Clap, clap, clap.
모아서.
Clap. Healer, healer, healer H.
아니, 왕관 보세요, 왕관. 다들.
오케이, 오케이. 이 방향 뺄게, 이 방향 뺄게, 이 방향 뺄게, 이 방향, 이 방향 walking해, 이 방향 walking해. 달리기 써. 빠져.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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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그, 저희 clap 오, 사, 삼, 이, 일. Clap, clap, clap. 아, 못 녹이네.
얘네 그거 빠지.
에, 이 방향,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아, 아깝다.
이 방향 빼, 이 방향 빼.
야.
살, 살짝, 살짝 hold. 쟤네 클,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이거 들어올 때 제가 한번 역클랜 막아볼게요.
에, 어, 오케이, 오케이. 그아, 그아 있나요? 그아, 그아, 그아.
여기 벽이에요, 벽, 벽.
왔어요, 왔어.
오케이. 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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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에, 오, 사, 삼, 이, 일, clap!
막았어, 한번 막았어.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에, 포지션, 포지션 hold, 포지션 hold. 살짝. 쟤네 턴이야, 쟤네 턴이야. 그아, 그아, 그아 cool 있죠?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까 썼어요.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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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이 빼, 이 빼, 이 빼. 그아 cool 몇 초?
십구 초, 십구 초, 십구 초, 십구 초.
얘네 걸러 온다, 걸러 온다, 걸러 온다. 못 막아요, 지금. 막을 거 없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빼요, 쭉 빼요.
이거 한번 제가 끊을게요. 지금 끊을게요, 한번.
애니, 에, 애니, 애니. 그아 cool on?
팔 초.
이거 한번 제가 묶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사, 삼. 오케이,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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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ice, nice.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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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역clap, 바로 역clap. 바로 역clap. 녹여, 녹여, 녹여.
바로 플랫.
아! 살짝 모자르네.
에, 에, 엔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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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walking, 엔더블유 walking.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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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엔더블유 walking. 그아 cool 몇 초?
십사 초.
십사 초. 엔더블유 walking. 이거 제가 그냥 한번 뺄게요. Clap, clap. 최대한, 최대한 빠져. 최대한 저항 먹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묶었어요, 지금.
그아 cool on.
온, 온.
에, U, U, U 개피. 아, 오케이, 여기까지.
다시 가고 있어요.
저, Justice clap 봐줘요. Justice clap. 쓰리, 투, 원, Justice clap. Justice clap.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희가 clap, 제가 clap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역clap. 바로. 아이고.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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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길이 없네.
여기 가고 있습니다.
에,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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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walking, N으로 walking, N으로 쭉 walking, N으로 쭉 walking, N으로 쭉 walking. 이쿨 몇 초, 이쿨 몇 초야? 자리 hold해, 자리 hold해.
나 heal 좀. 땡 heal 좀.
에, 들어가요. 오, 사, 삼, 이, 일, clap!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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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이거 끝나고 바로 묶을게, 바로 묶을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N으로, N으로 뛰어, N으로 뛰어, N으로 뛰어. 디펜, 디펜, 디펜. N으로 뛰어, N으로 뛰어.
그아 온, 그아 온.
에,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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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퀄 on.
이거 지금 혹시 돼요? 묶을 수 있는데?
에, 오, 오케이, 오, 오.
묶을, 묶어요?
에, 묶어, 묶어, 묶어. Clap, clap, clap. 얘 녹여봐. 아니, N으로 빼, N으로 빼. 안 돼, 안 돼. N으로 빼, N으로 빼, N으로 빼. 그아, 그아 디펜 잘 봐주시고, N으로 빼. 여기 한번 regroup healer, healer 하시면서, 에, N으로 해.
애니로, 애니로, 애니로. 나
십오 초, 십오
엔더블유,
그아 cool
초,
엔더블유.
없어요.
십오 초,
우리 합류했습니다.
엔더블유.
십오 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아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확인. 아니, 그럼 hold 할게요.
십 초,
자리 hold back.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N, N, E, N, E. 자리 언덕 위로. 에, mace Q 깔아주시고. 그아 on.
나 오 초.
오케이, 오케이. 저희 역clap 볼게요. 바로 역clap. 그아 확인해 주시고. Justice clap 보는 척 해줘.
그아 온.
예, clap, clap 봐줘. 저스티스는 clap 보고 저희 박지 마요. 저스티스 clap으로 그아 빼봐, 저 그아.
음. 얘네 좀 나뉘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트님 clap 받을 수 있나? 모아 보고 저희는, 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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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아.
음.
에, clap 바로 오, 사, 삼, 이, 일, clap! 박아, 박아, 박아. 녹여, 녹여, 녹여. Nice, nice. W, W, W 빼, W 빼. W 언덕 밑으로, 언덕 밑으로, 언덕 밑으로, 언덕 밑으로, 언덕 밑으로. 파이트님 heal up.
언덕 밑으로, 언덕 밑으로.
앞에, 앞에, 앞에 heal up 해주면서, 에. 이쿨 몇 초야, 이쿨 몇 초야.
십 초, 십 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잘 막아야 돼. 저희 그거 없어. 저희 그거 없어. 저희 그거 없어. 저희 그거 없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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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주세요.
최대한, 최대한 heal up nice. 오, 사, 삼, 이, 일.
온.
안쪽. Healer. 얘네, 얘네. 아. 오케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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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 그래.
와, locust도 있어? Locust 저기죠. 확인.
아, 이거 그아가 우리 게 없, 그아 빼고 가야
이거 지금
그아 온, 그아 온.
되는데? 예, 확인.
십이 초, 십이 초.
그아 쏘줘, 그아 쏘줘, 그아 쏘줘. 얘네 그아 묶어봐, 한번. 그아 묶어봐.
바로 묶을게요. 바로 묶을게요. 바로 묶을게요. 지금.
그아로 한번 묶어봐요.
나만 녹였어, 나만 녹였어.
그아로 묶어봐. 그아, 그아.
아, 위- 위에 못 걷는데.
이제 갱퍼들 있네.
확인.
온, 온.
위로, N으로, N으로, N으로 오. Walking, 달리기 사, 삼, 이, 일. 여기 clap. Clap. 얘네 안에. 와, 그아,
얘네가
그아, 그아.
와.
얘네가
에, W, W 빼, W 빼, W 빼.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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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디펜, 위에 디펜, 위에 디펜, heal 해줘, heal 해줘, 위에 heal 해줘.
아, 그아 따이.
바로 clap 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십 초.
아, 야, clap cool이 안 맞구나, 지금. 야, assassin이라. 오케이, 오케이. 뺄게요. W, W walking, W walking. 저희 그거 없어요. 그거 없어요. 에, 아, 에, 그거 W 쭉 빼, W 쭉 빼. W 쭉 빼. Heal 해주면서 W 쭉 빼요. 에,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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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와, 이거 녹았다.
와, 너무 잘 들어갔다, 쟤들.
에, 이거, 이거 천천히. 엔더블, 에, 에, 그, 에스이로 갈게요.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로. 빠질게요. 에스이로. 천천히 에스이로. 달리기 쓰면서 에스이로 빼. 에스이로 빼.
엑스 더블유 에스 이.
응. 얘네 안 싸우는데?
에스이로 빼. 에스이로 쭉 빼. 이거 뺄게요. 이거 뺄게요.
얘네도 안 싸운다.
아, 에스이로 뺄게요. 예. 이렇게 하시면서.
코어는 들었거든요?
달리기, 달리기 있으신가요, 다?
다 있어요.
예, 달리기 쓰, 달리기 쓰고, 달리기 쓰고, 달리기 쓰고, 쭉쭉쭉. 예, 뒤에 디펜 봐주시면서. 물면, 물리면 알려줘요. S로 쭉 빼요. S로.
이거, 이거 주워봐요.
가는 중.
코어, 코어 들고 가봐요. 파, 파동님, 파동님, 파동님한테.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